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비가 못 보던 차량인데 네, 가보겠습니다.
말을 걸어봤는데 되게 소심한 것 같아요.
아, 역시 몇 덕이세요? 정보를 알 수가 없네요. 좀 드세요. 제가 상대할 테니까.
낯을 가리시는 것 같은데 주민으로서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럼
그, 그, 구동 살아요.
배 안 고프세요? 연락 좀. 네, 이유를 좀 말씀해 주세요.
몰라서 그러세요? 제 젓가락만 삐뚤게 놓으시고 앞서서 가시고 그리고 연락처에 전화번호 물어보시는데요. 세상이 얼마나 궁금한지 모르세요? 돌아가세요.
공급 하나 놓쳤네. 우리 맨날 지금 적절한 말이야. 인제 엄마 밥 안 넣었어요.
잘 안 넘어가긴 하더라고요.
재영 씨는 모르겠지만 재영 씨는 군인이었습니다.
토요일 자유시간 갖고 싶은 분 손.
부부 동반 모임을 하자고 하고 회사에서 전화 왔다가 남편이 가면 아내 두 분만 시간을 보내고 우리는 자유.
재영 씨 덕분에 얼마나 잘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.
아, 보았네.
제가 재영 씨의 주차장 나라를 보여드릴게요.
아, 저 사람 또 저러네. 오늘은 안 줘.
재영 씨 고마워요.
아, 무거워서 간다 진짜.
아, 기억난다. 이 차. 이 년 전부터 하이빔을 계속 날렸어요.
그럼 이 년 동안 주차장 나라를 보호해 준 거군요. 마치 한국인터넷진흥원 KISA에서 보호나라를 만들어 정보를 지켜준 것 같이. KISA는 과기부 산하기관으로 인터넷 정보통신망 보호를 수행하며 특히 보호나라는 국내 정보 침해 신고 접수를 받는 통합 사이트로 카카오 채널로 친구 추가 시 스팸, 스미싱 문자나 메일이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다. 정보보호가 답이다. 보호나라에서 함께하자.
가족 멤버들 모두 지켜주고 싶었어요. 와이프 앞에서 무릎 꿇고 울 때도 제가 지켜드렸고 엎드려 뻗쳐 할 때도 지켜드렸습니다. 앞으로도 지켜드릴게요.